할렐루야. 아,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어, 또 사흘 만에 다시금 부활하신 부활절을 우리가 지난주에 지내고 어, 부활의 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음, 부활절이라고 하는 것이 매년 똑같이 지나가게 되는데 음, 그냥 아, 올해도 부활절이 있었구나, 뭐 다음에 또 오겠지, 어떤 의미 없이 아무 뜻도 없이 우리가 이 부활을 맞이하게 된다면, 또 이 부활을 지나가게 된다면 사실 부활이 과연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교회에서 지나게 되는, 우리 기독교에서 지내게 되는 하나의 그냥 뭐 이벤트와 같은 어떤 절기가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과연 어떠한 관계가 있고 내 삶 가운데서 이 부활이 어떻게 적용이 되어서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부활신앙으로 이어지는 모습이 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가 믿는 주님이 지금까지 살아계시다는 것이에요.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피 흘려 주셨고 무덤에, 무덤에 장사되어서 사흘 만에 다시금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그 주님이 아직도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그런 모든 종교는 죽은 사람을 믿는 것이지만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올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것. 지금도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옆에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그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늘 끊임없이 사랑의 모습으로 은총의 모습으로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가운데도 말씀을 보면 갈릴리에 있는 그런 제자들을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어요. 부활하신 후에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부활의 소식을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서로 모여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를 가지고 서로 토론을 하며 이야기하며 두려움 가운데 또 절망 가운데 또 실망 가운데 빠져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있는 가운데 베드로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나는 다시 갈릴리로 가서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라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그 베드로를 많은 다른 제자들도 역시 나도 가서 물고기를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따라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도 죽으셨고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그런 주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우리의 먹을 것을 좀 찾아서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것이고 죽음을 이기신 놀라운 그런 승리 가운데 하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주님의 승리이지 제자들의 승리는 아니라고 하는 믿음이 제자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당장 내가 지금 먹고 살 것이 문제가 되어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나가 같이 갈릴리로 가겠다는 거예요. 물고기 잡으러 배 타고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비롯해서 다른 제자들과 함께 고기를 잡으러 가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배를 타고 열심히 나가서 그물을 내렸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읽은 그런 모습 가운데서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밤새도록 나가서 물고기를 잡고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과연 베드로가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러한 모습 가운데서 베드로가 갖고 있었던 문제는 물고기가 안 잡힌 것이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물론 베드로에게는 그것이 큰 문제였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베드로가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살아계신 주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못한 데 큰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살아계신 그 주님을 베드로는 믿지 못하고 갈릴리로 나가서 자기의 전에 하던 그런 직업대로 일대로 물고기를 잡은 것이죠. 그러나 밤새도록 가서 그물을 내리고 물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베드로의 모습에서 보듯이 살아계신 주님을 우리가 믿지 못할 때에 우리의 삶도 사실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 살아계신 주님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로 나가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내렸던 것 같이 주님이 계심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우리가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지만 내 삶 가운데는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빈 그물을 가지고 있었던 베드로의 모습과 같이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패의 연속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베드로의 모습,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지금 나타나신 것이에요. 은총의 모습으로, 사랑의 모습으로 다가오신 것이요. 것이죠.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문제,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문제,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 왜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냐? 너희들 어떠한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바라보시면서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에게 지금 어떠한 문제가 있느냐? 너에게 지금 물고기가 있느냐? 네가 열심히 잡으려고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그 잡으려고 애썼던 물고기가 너에게 지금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네가 지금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질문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질문하신 그 질문, 그 문제의 진정한 해답은 바로 어떤 것인가요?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증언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온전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의 해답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그런 주님을 믿는 것. 오늘 이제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고 나가는 믿음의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서 흔들리지 말고 굳건히 잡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절망이 오고 어떤 실망스러운 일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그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는 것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계신 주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또 아울러서 우리가 믿어야 되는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믿는 삶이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이러한 부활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주님이 되시는 것이죠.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의 입에서 고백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살아계시고 그 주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믿음의 고백되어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아무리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희망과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에요. 아주 유명한 화가 가운데 렘브란트라고 하는 그런 아주 그 우리 기독교 화, 저 그림을 너무나 많이 그린 그 유명한 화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림을 너무 잘 그려서 아주 큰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불행이 찾아왔어요. 그것은 뭐냐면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갑자기 죽은 것입니다. 그 행복했던 순간들이 순식간에 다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그 잘 그리던 그림을 이제 그리지 않게 됐습니다. 붓을 버리고 내던지고 실망 가운데 절망 가운데 빠져들었습니다. 그의 삶의 모습은 완전히 실망 가운데 절망 가운데 들어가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 다다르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으심을 바라보고 실망하고 절망하고 베드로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갈릴리로 갔던 것처럼 <clears throat> 그런 주님의 모습에 실망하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의 모습을 또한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 렘브란트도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두 제자의 모습과 같이 실망에 빠져서 그러한 모습으로 힘없이 터덜터덜 내려가는 그러한 모습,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는 절망하고 실망 가운데 소망이 없는 그런 아주 그러한 모습으로 절망하며 내려가던 갈릴리로 내려가던 그런 제자들의 모습과 같이 렘브란트도 마지막 그러한 모습으로 자기의 인생을 내려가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알게 됐고 믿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에 열여덟 종류의 성경을 읽고 나서 그린 그림이 있는데 바로 뭐냐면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다른 제목이 또 붙어 있는데 좌절의 길목에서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이 되겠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의 모습을 그리고 거기 제자들과 함께 대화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그려놨습니다. 멋있는 그런 그림인데 그 그림을 다 완성하고 나서 그가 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위대한 생명의 비밀을 깨닫고 이 그림을 그렸다라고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가 행복했을 때는 주님을 알지 못했어요. 자기는 그것이 행복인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않게 자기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그 행복이 다 산산이 깨졌다는 것이에요. 그러는 가운데 인생의 절망을 느끼고 좌절을 느꼈는데 그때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그 모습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이 바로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라고 하는 것. 절망의 좌절의 길목에서 다시금 주님을 만나서 다시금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기의 모습을 표현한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마찬가지라는 사실이죠. 지금도 살아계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의에 빠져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런 두 제자에게 찾아가셔서 주님께서 대화하시면서 그들에게 다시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다시 믿음을 주어서 엠마오로 가던 그런 발걸음을 돌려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말씀을 전하고 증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본문 가운데 나오는 그런 베드로를 비롯해서 이런 사람들에게 실망 가운데 그물을 내리고 있는 그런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만나주시는 그런 주님, 오늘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는 그 주님을, 나와 함께하는 주님을 믿는 귀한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 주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와 같이 같은 모습으로 베드로에게 다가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는 어땠습니까? 그날도 역시 마찬가지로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기 위해서 수고를 했지만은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빈 그물을 가지고 와서 빈 그물을 씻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러면서 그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을 때에 많은 물고기를 잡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 말씀 가운데 역시 마찬가지로 어? 실망 가운데 절망 가운데 빈 그물을 들고 있는 그 베드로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이러한 처음 베드로를 만났을 때 말씀하셨던 것, 그런 행동을 똑같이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본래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신앙의 모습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는 그런 주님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을 너희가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해주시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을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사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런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주님이 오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신앙으로 주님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 여러분이 함께 어디를 가든지 늘 동행하시는 그런 주님인 것을 믿고 고백하는 귀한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그 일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열정, 잃어버린 신앙, 잃어버린 기쁨과 이러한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기쁨을 주시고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시고 다시금 신앙을 심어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에 베드로가 눈을 여서 보니까 제자였어요. 옆에 있는 제자들도 얘기를 합니다. 야, 주님이시다. 주님을 본 베드로는 물로 뛰어들었습니다. 주님께로 달려갔던 베드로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안 계시다라고 생각했을 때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물고기가 문제였어요. 그래서 물고기를 가서 빨리 잡아야 됐습니다. 잡으려고 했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왜 나에게 물고기가 잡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베드로에게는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발견한 후에, 주님을 만난 후에, 주님이 함께 살아계시고 함, 나와 함께 계심을 믿었을 때에 베드로에게 물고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 백오십삼 마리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물고기가 베드로에게 문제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 물고기보다 주님이 더 크게 보인 거예요. 아니, 그 오직 주님만 바라봤다는 사실이죠. 다른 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을 온전히 믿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를 믿고 달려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것이 바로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도 우리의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주님을 믿는 그런 신앙과 믿음이 바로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 최후의 승리자가 누구냐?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것임을 믿는 그러한 신앙이 결국에 가서는 이기고 승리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세상은, 악한 영들의 세력들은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들이 이기고 그들이 승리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보기 좋게 그들의 모든 계획을 다 깨뜨려버리고 죽음 가운데서도 부활하시고 이기고 승리하신 주님인 것이지요. 그 주님을 믿는 것, 바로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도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이기고 승리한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믿음, 이것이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요, 주님을 알기 전에는 열심히 사는 길밖에 없어요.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힘으로 어떻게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뭐 어떤 여러 사람들 관계를 통해서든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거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열심히 사는 길밖에 없었던데, 이제 우리가 주님을 안 이후에, 부활하신 그런 주님을 우리가 안 이후에 우리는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 혼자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열심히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이 뭐냐? 바로 성령 충만의 삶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일할 때 비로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달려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이기도록, 승리하도록, 성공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늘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러한 주님을 믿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도 늘 승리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를 외치며 선포하는 것, 이것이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부활의 승리를 마음껏 외치고 선포하면서 정말 부활신앙으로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한층 성숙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